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창작가 박태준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작품은 제가 만든 트랜스포머 메디칸입니다. 바로 소개할게요. 작품명은 메디칸이고요. 네. 작품 이름은 메디칸, 제작은 2주 정도 걸렸고요. 자동차는 vehicle mode는 구구차, 네, 병원차입니다. 일단 모습을 보자면 앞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약간 앞에는 십자가도 있고, 예, 초록색 띠에 이런 식으로 표현해 봤습니다. 앞에는 이렇고요. 옆에는 이렇게, 누가 봐도 구구차라는 거를 알 수 있게 표현해 봤고요. 뒤에는 이렇습니다. 뒤에는 이렇고 위에는 윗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만든 구구차는 일단 기존에 우리가 흔히 보는 구구차 같은 경우에는 약간 빨강색이나 아니면 노란색으로 이렇게 줄이 이렇게 쳐져 있더라고요. 이렇게 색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만든 구구차는 약간 만화나 아니면 옛날에 이렇게 하얀색 바탕에 초록색 띠가 있는 그런 구구차가 더 보기 좋고 마음에 들어서 그거를 참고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럼 메디칸 로봇으로 변형을 해보겠습니다.
자, 메디칸 로봇 모드 완료됐고요. 자, 모습을 보자면 자, 모습을 보면 일단은 전체적으로 하얀색에 부분 부분 약간 자그만하게 초록색으로 약간 포인트라고 해야 되나? 그런 식으로 한번 이렇게 색을 넣어봤어요. 일단 전체적인 이미지는 약간 의사 이미지고요. 약간 하체 쪽을 보시면 약간 하체 쪽을 보시면 약간 의사 선생님들 보시면 약간 의사 가운 같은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거를 자동차 외곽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해 봤습니다. 표현해 봤고 어깨도 약간 좀 의사 같은 느낌이 좀 어느 정도 저 나름대로 한번 표현해 봤고요. 일단 자동차의 운전석은 로봇의 가슴 부분이 되게 표현해 봤고요. 일단 머리는 여기 안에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 안에 돌려주면서 나오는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대충 이런 식으로 안으로 들어가고요, 나오고요. 이 작품을 만들면서 좀 되게 조형이 되게 잘 나와줬고 제 입장에서는 약간 변형하는 게 좀 그나마 쉽고 간편하면서 예전에 만든 작품하고 비교해보면 많이 좀 좋아졌다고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자동차 부분들이 로봇의 몸이 되고 팔이 되고 다리가 된다는 게, 그렇게 만들었다는 게 되게 되게 뿌듯합니다. 일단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자, 뒤에를 보시면 자동차의 앞부분이 그 뒤 로봇의 뒤로 가게 했고요. 요 커다란 파츠가 뒤로 감으로써 돼 있고, 이런 선들이 이런 길다란 막대기 같은 게 보일 거예요. 이런 거는 로봇을 쓰러지지 않게 지지대 같은 역할을 해줘요. 이게 뺐다 꼈다 할 수 있고요. 일단은 되게 기분 좋은 게 로봇의 머리가 보인다는 거죠. 예전 같은 경우는 자동차의 외곽들이 로봇의 뒤를 이렇게 좀 가려져서 뭐랄까요, 그냥 로봇 같지가 않고 그냥 뭔가 로봇의 형태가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렇게 로봇 뒤에 뒷모습을 봐도 로봇의 형태가, 예, 잘 나와줬고 같고요. 나와줬고 일단은 로봇의 뒤통수가 보인다는 게 저는 되게 뿌듯했어요. 예. 피규어도 보면 약간 로봇의 뒷머리는 좀 보이는데 저 예전 같은 경우는 막 이렇게 가려져서 잘 안 보였는데 많이, 기분도 좋고 약간 뿌듯합니다. 예. 아직은 뭐랄까요, 약간 좀 많이 부족한 것도 있죠. 예. 조용히 잘 나와줄 때도 있고요. 예, 잘 안 나와줄 때도 있고, 그럴 때는 뭐 만들어가면서, 예, 수정하면 되죠. 예. 그런 식으로 하고 있고요. 가동률을 보자면 옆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예. 가동률은 팔은 좀 이렇게 움직이게, 예. 팔은 뭐 그렇게 그러니까 이 정도로 움직이고요. 예. 다리는 완전히 고정되어 있어요. 예. 고정되어 있고 머리도 그냥 고정인데 변신했을 때 안으로 들어가는 기능은 있어요. 얘를 보시면 이것도 변신하는 기능 하는 것 때문에 뭐 로봇의 어깨 자체가 움직이다기보다는 그냥 변신할 때 그런 관절만 있다고 보면 돼요. 예.
저는 굉장히 잘 나와준 것 같아요. 작품이. 예, 되게 이제 변형하는 거를 보여주면 되게 좀 오래 걸리고 제가 힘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최대한 힘들지 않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되게 뿌듯하고요. 영상 리뷰는, 작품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지금 아직 영상 찍는 게 좀 많이 어색하고, 어색하기보다 좀, 어, 뭐 찍는 건 뭐 괜찮은데 말하는 게 좀 바로바로 생각이 안 나서 그런 것도 있는데, 뭐 열심히 하다 보면 잘 되겠죠. 예. 일단 영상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창작가 박대준이었고요. 작품 메디칸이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